완벽한 골퍼가 되고 싶다면 손을 주목하라. 그립을 잡은 두 손에는 골프의 모든 비밀들이 숨어있다. 손이 편해지면 골프가 편해진다. 최혜영 프로가 전하는 손이 편안해지는 골프의 비밀. 그 놀라운 비밀이 지금부터 공개됩니다.
안녕하세요. 최혜영입니다. 임마누엘 칸트는 손을 눈에 보이는 뇌의 일부다 라고 했는데요. 이 말은 손이 단순한 몸의 기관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거나 행동을 했을 때 뇌가 기억을 하듯이 손이 한 일은 손이 기억을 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손이 기억하고 있는 왼손의 오래된 그립 방법을 고치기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오늘 이 시간 오래된, 오래 습관이 된 왼손 그립 방법을 아주 쉽고 편하게 고쳐보는 방법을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Today 레슨, 고치기 힘든 왼손 그립 자연스럽게 고쳐보기.
안녕하세요, 유장규님.
예, 안녕하셨습니까?
전번 시간에 그 거리를 좀 내는 파워 그립을 하려면 어, 왼손을 좀 강한 그립을 잡아라 라고 했는데 유장규님 좀 연습해 보셨어요?
예, 연습을 해봤는데요. 아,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지금은 다시 예전의 그립대로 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어, 사실 그 왼손 그립을 강하게 잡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죠.
예,
왜냐하면 처음에 잡았던 그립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잘 고치기 힘든데, 그러면 오늘 한번 샷을 한번 해보시죠. 옛날에 어, 했던 그 그립대로 그냥 지금 편한 대로 지금 골프 코스에서 그렇게 치시고 계시, 예.
예,
그러면 한번 그렇게 해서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Good shot.
예, 감사합니다.
아우, 샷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 거리도 웬만하게 나는 것 같고 또 방향성도 그리 나쁘지 않은데 뭐 어떤 점이 이렇게 많이 불만이십니까?
예, 근데 실질적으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보면은 거리도 괜찮은 것 같고 한데요.
네. 음.
나가서 보면은 실거리는 그렇게 많이 나가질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른 동료들보다도 좀 적게 나가고 점점 더 줄는 것 같아서 좀 거기에 대해서 좀 불만이 조금 있죠.
음. 어, 왼손의 그립을 이렇게 스트롱 그립을 하지 않으면 실제로 이렇게 그 거리가 많이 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트롱 그립을 해서 공의 스핀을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도는 스핀을 갖게 스윙을 하지 않으면, 어, 거리에 손실을 많이 오게 되는데요. 뭐 샷은 굉장히 solid하게 잘 해도 실제로 가서 보면 거리가 좀 줄어있죠.
예,
그래서, 어, 스트롱 그립으로 좀 고쳐야 되는데 연습장에서 이렇게 고쳐서 하려니까 굉장히 힘드셔가지고 다시 이제, 에, 종전의 그립으로 이렇게, 에, 다시 돌아오게 됐는데요.
예,
그러면 연습장에서 실제로, 어, 스트롱 그립을 좀 잡고 연습을 하는데 불편하지 않게 하는 방법을 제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클럽을 한번 이렇게 쥐어보세요. 옆쪽으로 해서 옆으로 이렇게 해서, 예. 클럽을 오른손으로 이렇게 쥐고요. 클럽 페이스면을, 클럽 페이스면을 이렇게, 에, 그 정면을 바라다 보게 해놓고요. 클럽 페이스면을. 그 다음에, 에, 왼손을, 왼손을 가져다 댈 때 이렇게, 에, 그립 위에다가, 아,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가져다 대서 이렇게 쥐고, 쥐고, 그 다음에, 어, 편안하게 위에서 이렇게 가져다 댄 상태에서 클럽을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앞쪽으로 해서 공 앞에 이렇게 가져다 대보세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발은, 어, 편안하게 벌려놓고요. 네, 좋아요. 그래서 왼손의 그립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에, 쥐게 되면 처음부터 이제, 어, 스트롱 그립을 잡느라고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조금 불편한 느낌이 들지만, 어, 지금같이 이렇게 클럽을 옆에 놓고, 옆에 놓고, 어, 왼손은 이렇게 가져다 대서 쥐고, 그리고, 어, 공 앞으로 이렇게 클럽을 가져다 놓게 되면, 어, 충분히 왼손을 그립을 하는데, 에, 손이 불편하지 않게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익숙하게 되면, 어, 이제 골프 코스에 가서는 직접 이제 클럽을 이렇게 놓고, 어, 손을 잡아도, 어, 손이 불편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잡을 때, 어, 잡을 때, 에, 주의할 점을 제가 이제, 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어, 옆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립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에, 그 클럽 페이스를 정면으로 놓고, 어, 왼손을 가져다 대서 이렇게 잡게 되면, 어, 왼손 이렇게 그립을 잡고 손을 보면 여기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새끼손가락하고, 어, 그립 사이에 이렇게 약간의 공간이 생기게 되는데요.
예,
이러한 공간이 있어야만, 어, 실제로, 어, 골프 스윙을 하면서 백스윙을 하면서 백스윙을 하면서 왼손목에 코킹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이제 공간이 없이 전에 이장우님께서 잡으시는 그립처럼 손에 공간이 없이, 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옆으로 한번 돌아보시죠. 옆으로 한번 이렇게 돌아보면 실제로 여기에 공간이 전혀 없게, 전혀 없이 이렇게, 에, 왼손을, 어, 잡게 되면 백스윙을 하면서, 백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왼손목에 코킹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게 됩니다. 손목을 이렇게 돌리지 않게 되면 손목의 코킹이라는 건 거의 불가능하게 되겠죠.
예.
그래서, 어, 적절한 그 왼손에, 에, 코킹을 하기가 힘들게 되겠습니다. 반드시 공간이 있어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다시 한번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잡아보겠습니다. 요렇게 놓고 한번 클럽 페이스면은 앞쪽으로 놓고, 그 다음에 앞쪽으로 놓고 한번 잡아보세요. 왼손을 편안하게.
예.
다시 손 대서 이렇게 편안하게 대고, 예, 그러면 공 앞쪽으로 이렇게 클럽을 가져다 대면 이제, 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 그 공간이 생긴다는 것과요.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손목이 이렇게 꺾여 주셔야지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쪽의 팔과 손목이 이렇게, 에, 꺾여 주셔야지만, 어, 올바른, 어, 손의 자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스트롱 그립을 잡지 않고, 어, 원래 이장우님이 잡은 상태대로 이렇게 잡게 되면, 어, 아까 같은 그러한 각이 생기지 않게 되겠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장우님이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보면 엄지가 일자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데, 엄지가 일자로 내려오는 그립은, 어, 전에도 얘기했듯이 퍼팅 그립을 한다든지 클럽을 올리지 않고 스윙하는 뭐 chipping이라든지 퍼팅을 할 때, 예, 이러한 엄지가 일자로 내려오는 그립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어, 우리가 보통 거리를 내는, 어, 그러한 클럽을 가지고 그립을 할 때는, 어, 손을 한번 이렇게 잡아보시고요. 예. 왼손을, 예, 그렇죠. 그래서, 어, 클럽을 공 있는 쪽 앞으로 이렇게 데려오게 되면 엄지가 자, 자연스럽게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 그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 연습장에서 연습을 해서 편안하게 느낌이 오게 됐을 때 이제 골프 코스에서 한번 이렇게 잡고 한번, 어, 스윙해서, 어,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한번 샷을 한번 해보시죠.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왼손의 그립을 좀 더 강하게 잡아서 하이 스피드 그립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클럽 헤드를 지면에 놓고 그립을 하지 말고 클럽을 오른손으로 이렇게 잡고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하게 해놓고 왼손을 가져다 대서 그립을 하게 되면 이제 새끼손가락과 그립 사이에 공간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것은 바로 손목의 코킹을 잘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팔과 그 다음에 이렇게 손에, 손목에 각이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 왼손의 엄지손가락은 반드시 이렇게 사면으로 기울여지게 손가락을 가져다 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장규님이 아까 이제 거리를 내기 위해서 왼손 그립을 좀 파워 그립, 강한 그립으로 바꾸고자 노력을 좀 해봤는데 잘 안 되시죠?
예, 아직은 많이 어색하더라고요.
그래도 어, 왼손의 그립을 좀 강한 그립으로 어, 잡고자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어, 정말 그 골프 스윙에도 문제가 생기고 거리는 어, 분명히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증명해 보이면 어, 이장규님께서 끝까지 그 왼손의 그립을 어, 스트롱 그립을 잡고자 노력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런 걸 한번 어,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아, 예.
어, 왼손을 한번 그립을 원래 이장규님이 하시던 대로 한번 그립을 해보세요. 왼손 그립을. 네, 왼손 그립을 이렇게 이장규님이 하시던 대로 하면 어, 새끼손가락하고 그 다음에 음, 약지, 중지를 클럽에서 떼고요. 손가락을 떼고 그 다음에 어, 집게손가락 하나로만, 검지 하나로만 클럽을 엄지도 떼고 클럽을 한번 이렇게 위로 들어 올려 보세요. 집게손가락 하나로만 이렇게 어, 들어 올리기가 굉장히 힘들, 네, 그렇죠.
굉장히 어렵네요.
어, 이렇게 집게손가락 하나로만 클럽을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이 손바닥에, 손바닥에 가장 이 두툼한 패드 부분이 이장규님처럼 이렇게 옆에서 가져다 대면 집게손가락 하나로는 어, 클럽을 지탱하기가 힘들게 됩니다.
이 손바닥에 여기 패드 부분이, 두툼한 부분이 반드시 이렇게 위로 올려져서 스트롱 그립을 잡을 때만이 바로, 어, 이렇게 잡을 때만이 새끼손가락과 약지, 중지를, 예, 떼고 또 엄지손가락까지 이렇게, 예, 그립에서 떼어졌어, 떼어졌을 때도, 어, 집게손가락으로 이렇게 클럽을 위로 들어 올려서 분명히 이렇게 클럽을 들어 올릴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거죠.
예.
이렇게 잡았을 때야만 바로, 어, 이 클럽을 쥐었을 때 세 손가락, 즉 새끼손가락과 아, 또 약지, 중지의 힘으로, 어, 클럽을 쥔 듯한 느낌이 들게 돼서 손목의 코킹을, 백스윙을 하면서 손목의 코킹을 그대로 쉽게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장우님처럼 아까 이렇게 잡게 되면 이 세 손가락으로 클럽을 쥐는 힘이 없고 주로 이쪽 부분에, 예, 이쪽 부분에 힘을 많이 쓰면서 클럽을 쥐기 때문에, 예, 백스윙에, 예, 이 코킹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게 되는, 즉, 예, 코킹에, 그 적절한 코킹에 그 이용을 하지 못하고 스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예, 왼손의 그립을 이 그 손바닥에 두툼하게 튀어나온 이 패드를 위에서 이렇게 대어서, 어, 새끼손가락부터 이렇게 쥐면서 하게 되면, 어, 손가락에, 어, 새끼손가락, 약지, 중지에 힘이 생기면서 손목의 코킹도 원활하게 해주고 스트롱 그립을, 어, 쉽게 잡게 되면서 이렇게 그 느낌, 그렇죠? 바로 집게손가락 하나로만 클럽을 이렇게, 예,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이 힘, 어, 이러한 느낌이 될 수 있게, 예, 연습을 하시면 곧 거리도 늘고 그 다음에 왼손의 그립을 잡는 그러한 느낌이 좀 더 편해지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왼손 바닥의 패드 부분이 클럽의 옆면에 대어져서 하는 왼손 그립 방법과 또 패드 부분이 클럽 샤프트 위에서 올려져지게 되어진 왼손 그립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올바른 왼손 그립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왼손 바닥의 패드 부분이 클럽 샤프트의 위에서 대어져 올리면 새끼손가락과 그 다음에 약지, 중지, 엄지손가락을 샤프트에서 떼어서 놔도 검지 하나로 이 패드와 함께 클럽을 이렇게 지탱해 줄 수 있는 아주 secure한 안정된 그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패드 부분이 샤프트 옆에서 쥐어지게 되면 어드레스 때는 굉장히 예, 손이 편안한 것 같이 느껴지지만 백스윙을 하면서 또 임팩을 하면서 새끼손가락과 약지, 중지, 엄지를 떼어서 검지 하나로 이 클럽을 들어올릴 수 없게 되어서 손이, 클럽이 손에서 놀게 되는 아주 불안정한 그립이 되겠습니다. 손은 제이의 뇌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중요한 두 손을 가지고 골퍼들은 연습장에서 너무나 많은 볼을 치고 있습니다. 그러한 골퍼들의 두 손 바닥을 보면 많은 부상과 피로가 쌓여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골퍼 여러분, 지금 볼을 치는 것을 잠깐 멈추고 클럽에서 손을 떼어서 손바닥을 한번 보십시오. 적당한 마사지를 한 연후에 올바른 왼손 그립 방법을 연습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 프로그램은 신개념 골프 문화의 선두주자 골프존과 함께합니다.